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메시아를 바라보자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지나가는지 벌써 십이월 첫 번째 주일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성탄절을 앞두고 대림절을 시작하는 첫 번째 주일입니다. 개혁교회는 서방교회의 전통을 따라서 대림절을 시작으로 교회의 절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주현절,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사순절의 시작을 알리는 재의 수요일과 사순절, 고난주간, 부활절로 연결이 되어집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성령을 선물로 주신 성령 강림주일과 삼위일체 주일로 이 서방교회의 전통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대림절의 첫 번째 주일입니다. 저의 어린 시절을 기억해 보면 대림절을 시작하는 주일의 바로 전날 토요일에는 교회 성도들이 함께 교회에 모여서 성탄 장식을 하였습니다. 특별히 어른들은 교회 종탑에 올라가서 그 종탑에 전구들을 달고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나무들에, 나무들에도 성탄 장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어지는 것을 기다리고 있다가 저녁이 되어지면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을 알리는 성탄 점등식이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어른부터 어린 아이들에 이르기까지 그 빛이 밝아오는 그 빛을 바라보면서 성탄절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절기인가를 우리 공동체, 그 작은 시골교회의 공동체가 함께 기억했던 그 기억들이 저의 기억 가운데 있습니다. 특별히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대림절에 이 성탄 점등식을 하는 이유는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 땅에 전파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성탄의 점등식이 시작이 되어지면 어린 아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다리면서 성극을 준비하고 그리고 꽁트를 준비하고 찬양을 준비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이러한 믿음의 전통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전해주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자녀들 또한 대림절의 소중함을 깨닫고 말씀 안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깊이 있게 깨달아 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으로 생각하고 있는 이사야서 삼십오 장의 말씀은 메시아의 사역이 어떠한 모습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표적인 성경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은 신약성경에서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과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이 절의 말씀에 인용이 되어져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잠시 이사야서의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이사야서를 연구하는 일부의 학자들은 이사야서가 크게 세 권으로 나누어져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들의 생각을 잠시 제가 설명을 하면 일 장에서 삼십오 장의 말씀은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삼십육 장에서 삼십구 장의 말씀은 역사적인 사건을 삽입해 놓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의 말씀은 위로에 관한 예언의 말씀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 의견에 동의하지 않고 이사야서의 말씀을 한 권으로 읽고 이해하는 것이 우리 개혁교회의 전통을 따라서 조금 더 올바른 성경의 읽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사야서의 말씀을 한 권으로 읽고 나아갈 때 우리들은 이사야서의 말씀을 주제에 따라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부분이 일 장에서 삼십삼 장까지의 말씀으로서 시온을 중심으로 한 여호와 하나님의 세계 통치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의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의 세계 통치가 어떻게 실현되어져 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사야서의 말씀을 주제를 가지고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는 것은 현대의 신학자들이 나누는 이 방법이 아니라 구약의 전통을 따라 나누는 방법입니다. 우리들의 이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 가운데에서 천구백사십칠 년에 사해사본이 발견이 된 것은 성경 해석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해사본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사야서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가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구약의 그 유대인들도 이사야서의 말씀을 세 권으로 나눈 것이 아니라 두 권으로 나누어서 한 권의 책으로 읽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사해사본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데, 이 사해사본 가운데에서 조금, 조금 전문적인 용어이지만 원 큐 아이 에스 에이라고 하는 문서가 있습니다. 이 문서에 이사야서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사야서의 말씀을 기록하다가 삼십삼 장이 끝이 나고 삼십사 장이 시작되어지는 그 중간에 일곱 칸의 칸을 둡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구약의 유대인들도 일 장에서 삼십삼 장까지를 이사야서의 전반부의 말씀으로 생각하고 있었고, 삼십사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를 후반부로 나누어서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권의 책으로 읽어갈 때에 시온을 중심으로 한 여호와 하나님의 세계 통치가 어떻게 현실화되어졌는지를 후반부에 기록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생각해 보고 있는 이사야서 삼십오 장의 말씀은 후반부의 시작에 해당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사야서 삼십사 장의 말씀을 보면 에돔의 옥토가 황무지가 되어지는 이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오 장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반전이 일어나는데 황무지가 아주 좋은 땅으로 변해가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 가운데에서 메시아의 사역이 기록되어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사야서 삼십사 장의 말씀에서 옥토가 황무지가 되어졌는데 그 황무지가 어떻게 다시 아름다운 땅으로 바뀌어졌습니까? 우리 이 시간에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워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라. 에돔의 옥토가 들짐승들이 드나들은 아주 황무지가 되었을 때에 그 황무지가 되어진 땅에서는 더 이상 희망이라고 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삼십오 장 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 메마른 땅에 꽃이 피어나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를 부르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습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열방들을 회복시키시는 이 과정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먼저 자연이 회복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그리고 생명의 기운을 찾은 그 자연 가운데에서 온 인류가 메시아의 사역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면 생명의 그 아름다움을 깨달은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이 모습이 어떠한 모습입니까? 우리들이 자연을 바라보았을 때에 이 자연 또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에서 우리가 누리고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계절의 변화를 느끼고 봄이 되어서 꽃이 피고, 그리고 여름과 가을을 거쳐서 이 과실의 열매를 맺고, 그리고 또한 다시 겨울로 돌아가는 이 사계절의, 사계절이 진행되는 과정을 통하여 우리들은 소망이 무엇이고 열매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닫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땅을 회복시키시는 이 과정을 통하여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두려움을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회복시켜 가시는지 그 과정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본문 삼 절의 말씀을 보면 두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들은 약한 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은 무서워서 떨리는 무릎 가운데 무릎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의 마음은 두려워서 겁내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메시아의 사역, 하나님께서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는 이 사역 가운데에서 약한 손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강하게 되어지고, 떨리는 무릎을 가지고 있었던 자들은 굳게 되어지고, 겁내는 자들은 두려움을 벗어버리고 강한 마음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결과적으로 낙심하고 있는 자들, 두려움 가운데서 떨고 있는 자들, 세상의 위협과 공포 가운데에서 떨며 그 어느 것 하나 결정하지 못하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자들, 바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시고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메시아의 사역을 허락해 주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라고 본문 삼 절에서 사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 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을 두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는 이유를 생각해 보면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 나의 삶에 간섭하, 나의 삶을 간섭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고 있는 순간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간섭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우리들은 두려움 가운데에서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고, 그리고 더욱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믿음의 고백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삶을 간섭해 주시고, 그리고 원수들로부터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보복, 보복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좌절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고 하면 우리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그래서 겁내고 두려워하고 떨고, 그리고 어떤 큰 어려움이 다가오면 놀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보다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서 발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놀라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주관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신명기 이십 장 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내용이 너무나도 잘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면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어려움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속적으로 모세에게 불평했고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조그만의 어려움만 다가와도 모세에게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전쟁의 위험 가운데 있었을 때에 그들의 모습을 보면 겁내고 두려워하고 떨, 떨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이 시간에 신명기 이십 장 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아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임마누엘의 신앙입니다. 임마누엘의 역사가 일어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떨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싸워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역사가 바뀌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들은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늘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믿음의 과정 가운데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굳건하게 붙잡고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어려움이 다가오고 그리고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 가운데에서 절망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할 때에 우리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 좌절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사람을 쫓아다닙니다. 바로 그때에 실망하게 되어지고 바로 그때에 좌절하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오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이 바로 이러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을 때에 메시아의 사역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오 절의 말씀은 이사야서 육 장 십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이사야가 소명을 받는 말씀과 연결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세례 요한이 감옥에 있었을 때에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졌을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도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사야서 육 장 십 절의 말씀부터 차근차근 생각을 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셔, 부르시고 그의 입술을 정결하게 하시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소명을 허락해 주시는데, 이 소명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사람의 생각으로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 십 절의 말씀을 우리가 근거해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신 소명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마음을 둔하게 하는 것이고 그들의 귀를 막아버리게 하는 것이고 그들의 눈을 감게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눈을 뜨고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을 바라볼까봐 염려하고 있다라고 이사야서 육 장 십 절의 말씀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부르셨을 때에 선지자들의 사명은 어리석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깨우쳐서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셨을 때에 이 이사야 선지자의 모습을 바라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마음을 둔하게 하고 귀를 막고 그리고 눈을 감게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이 없도록 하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고 계신 소명입니다. 그런데 이 소명의 말씀을 우리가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신 내용은 어떤 이들은, 곧 남은 자들은 이사야 선지자가 외치고 있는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돌아서서 그들이 믿음의 그루터기가 되어져서 거룩한 씨로 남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이 거룩한 씨가 되어졌을 때에 그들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들은 메시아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신실한 자로 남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이사야 선지자의 소명을 생각해 보면 이사야 선지자의 소명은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의 메시지를 전해서 그들을 회개시켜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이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바른 복음을 전해서 신실한 자들, 곧 남은 자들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남은 자들을 찾아내고 바른 복음을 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그 이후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메시아의 사역을 통하여 이루어 가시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보면 메시아의 사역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데, 메시아의 사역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지체장애인, 언어장애인들이 고침을 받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본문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을 메시아의 사역으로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구약 성경의 말씀 가운데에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 보아야 하는데, 우리들이 생각했을 때에 죽은 자를 살리는 것보다 시각장애인이나 청각장애인, 지체장애인들을 고치는 것이 더 쉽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적인 배경에서 생각을 해보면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은 선지자를 통하여 가능하지만 시각장애인이나 청각장애인, 지체장애를 고치는 것은 이 선지자의 역할을 통하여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사역은 누구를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바로 메시아의 사역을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은 메시아의 사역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신약성경과 연결이 되어졌을 때에 이 말씀은 어떻게 인용이 되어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에 세례 요한은 갈릴리 지역의 분본왕 헤롯 안티파스에 의해서 감옥에 갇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감옥에 갇혀 있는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당신이 정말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게 되어지는데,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내용을 들었을 때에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바로 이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곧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이 메시아의 사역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의 말씀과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비교해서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께서 추가하신 말씀이 계신데 바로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 여행을 보내주실 때 그들에게 주신 권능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했을 때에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얻게 되어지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더 나아가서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졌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이천이십사 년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림절을 보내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메시아의 사역에 관하여 생각해 보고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듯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또한 죽음을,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의롭게 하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때에 우리가 예수님이 바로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져 있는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할 때에 이 은혜가 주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들의 삶입니다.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 보혜사 곧 위로자 성령님과 날마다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혁교회는 서방교회의 전통을 따라서 대림절을 이 교회력의 첫 번째 절기로 지킵니다. 그리고 이 대림절을 지키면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십이월 대림절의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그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우리가 은혜를 얻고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쉴만한 물가 교회 공동체 안에 가득 차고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